오늘은 사무엘상 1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사무엘상 말씀을 보는데요. 사무엘상의 시작은 우리가 지금 읽은 것처럼 한 여인의 기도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사무엘 이 상의 상하의 저자인 사무엘 역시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오늘 그 어머니 한나라고 하는 것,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인이라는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사무엘상은 이제 읽어보면 알겠지만 이 이스라엘 역사의 사사시대가 끝이 나고 왕정시대가 도래하는 내용이 사무엘상하, 사무엘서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사사시대가 끝이 나고 이스라엘 역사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그러니까 왕들이 등장하고 하나님께서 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 가시는 새로운 역사가 출발하고 사울 왕 그리고 다윗, 이 모든 위대한 인물들이 이제 등장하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러한 왕들의 역사가 시작되는 그 첫 출발이 어떤 대단한 어떤 인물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한 여인의 눈물의 기도로부터 시작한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놀라운 역사들을 생각해 보면 그 역사의 위대한 인물의 그 출발점부터 그려낼 때가 많지만 이 사무엘상의 시작은 한 여인의 슬픔을 가진 그 눈물의 기도가 오늘 본문의 출발이고 그것을 통하여 놀라운 새로운 시대가 열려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이 사무엘상을 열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나가 그 놀라운 역사의 서막을 이제 여는 이야기로 출발되는데 이 한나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오늘 본문은 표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15절을 우리가 읽었지만 15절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자, 한나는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그러니까 한나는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마음이 슬프고 애통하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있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나가 왜 슬픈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는가? 이제 그것이 1절부터의 내용이죠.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아내가 두 사람이 있었어요. 이미 출발부터가 좀 문제가 일어날 듯한 그런 이야기를 꺼내고 있죠. 두 아내 이름이 한 사람은 한나고 한 사람은 브닌나예요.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지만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자식이 없다라고 하는 거, 이것만으로도 슬플 수 있는데 문제는 이 브닌나가 계속해서 한나를 불편하게 만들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를 격분하게 했다라고 돼 있어요. 6절에 보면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물론 우리가 원인들을 찾아볼 수 있어요. 이 엘가나 남편이 매년 드리는 이 예배 때, 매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되면 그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도 예물을 드리지만 그 가족에게, 아내와 자녀에게 여러 가지 그 분기, 그 몫으로 선물을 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브닌나와 자녀들에게는 한 몫을 준다면 한나에게는 항상 갑절을 줬어요. 5절에 보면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어찌 보면 브닌나 입장에는 자식도 있고 어찌 보면 본인이 더 당당할 것 같은데 남편의 사랑은 항상 한나 쪽으로 가고 있으니 그것이 불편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식을 두고 있는 브닌나가 어쩌면 위세당당하게 이 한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6절에 그를 심히 격분하고 괴롭혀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한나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브닌나와 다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에 올라갔을 때 그때 눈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한나가 매년 기도하지 않았겠어요? 매년 하나님 저에게도 자녀를 주십시오. 하나님 저에게도 자녀를 주십시오. 그렇게 눈물로 늘 기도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이 엘리 제사장이 어떻게 한나를 바라봅니까? 이게 소리를 막 내지 않고 입은 중얼중얼 거리니까 이 술에 취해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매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쁜 날이니 어찌 보면 술에 취해서 그렇게 앉아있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죠. 그런데 엘리가 그 모습을 보고 뭐라고 말합니까? 언제까지 취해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그게 14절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이 만약에 정말 마음이 너무너무 아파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기도하고 있는데 한 목사님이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렇게 술에 취해서 이렇게 앉아서 기도할 겁니까? 라고 말하면, 아니 나는 지금 그게 아닌데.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야, 목사가 정말 어떻게 이렇게 영적으로 눈이 어두울까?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이고, 아, 정말 내가 마음이 안 그래도 아픈데 저 목사가 도움이 전혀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우리가 엘리 제사장을 이 사무엘서를 보면 어떤 엘리를 보게 됩니까? 영적으로 점점 눈이 어두워져가는 그런 엘리 제사장을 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한 엘리 제사장이 이렇게 말할 때 우리의 마음에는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안 그래도 너무 슬픈데 진짜 야, 제사장도 별거 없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한나는 그렇게 반응하지 않아요. 한나의 반응이 우리가 아까 15절을 다시 읽었는데요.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지금 마음이 슬픈 사람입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한나가 왜 기도하러 왔을까요? 브닌나가 끊임없이 격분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기도하러 왔어요. 이건 무엇을 알려줄까요? 한나는 브닌나와 싸우기 위해서 그 자리에 서 있지 않았어요. 그녀는 기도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나가 어떤 사람인지를 오늘 본문은 보여줘요. 격분시켰는데요. 하나님 앞에 나와 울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누군가가 사람이 격분시키고 화가 나게 하고 그걸 계속 반복한다. 이제 그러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내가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참을 수 없다. 이런 마음으로 움직일 수 있죠. 사람과의 관계를 맺어갈 때 사람을 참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들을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을 만날 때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내가 반응해 주마 이런 마음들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한나의 모습을 보면 브닌나에 대해서도 사실 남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을 보면 남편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내가 열 아들보다 못하냐 라고 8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한나가 늘 슬퍼하고 힘들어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이 남편은 무슨 착각을 합니까? 내가 갑절로 주고 있고 내가 이 정도 하고 있는데 뭐가 부족하냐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8절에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 본문을 보는 여인들이 다 그런 생각을 한대요. 참 남편들이 이렇게 철이 없구나. <laughs> 자식 하나보다 남편이 못하다 뭐 이런 생각을 <laughs> 대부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튼 엘가나는 본인이 갑절로 주고 있기 때문에 할 몫을 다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한나는 역에 대해서도 반응하지 않아요. 기도하러 올라가는 것이죠. 한나가 어떤 성정을 가진 사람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우리를 격분시키거나 또 내 마음을 전혀 알지 못하는 남편 아니면 아주 가까운 사람이 있다거나 아니면 심지어 당시의 종교 지도자인 대제사장도 도대체 왜 이러는 것일까 라고 하는 그 상황을 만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나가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고 있다. 이것이 이 사무엘상을 열어가는 한 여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여러분, 다윗도 등장하고 사울도 등장하지만 사무엘서라는 이 선지자가 등장하여서 마지막 사사요 새로운 시대를 여는 이야기가 펼쳐져 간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놀라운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한 여인의 눈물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나가 마음에 슬펐던 그 이유는 아마 우리의 삶의 이유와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땅을 살아갈 때 한 남편의 아내로 살아가거나 아니면 한 아내의 남편으로 살아가며 우리가 살아갈 때 찾아오는 여러 가지 생각들, 때로는 자녀를 양육할 때 그 자녀로 인해서 마음을 깎고 또 깎고 또 깎아야 되는 그런 마음들. 저도 자녀를 키우면서 참 많은 생각들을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은 나를 바라볼 때 어떤 마음일까? 이게 어제도 아내와 이야기하면서 야, 자식 키우는 게 쉬운 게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더라고요. 이런 마음은 저를 키웠던 저희 부모님도 마찬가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고 참 쉽지 않죠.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오늘 본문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든 마음, 슬픈 마음, 때로는 전혀 알아주지 못한 채, 아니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는 그런 사람을 종교 지도자로 경험하는 그 시간들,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전혀 내 슬픔을 공감하거나 알지 못한 채 나가는 그 시간들, 또 곁에는 끊임없이 나의 마음에 격분하게 하는, 분노가 일어나게 하는 그 사람이 곁에 있는 이 시간들, 이것을 다 경험하고 있는 한나는 하나님 앞에 슬퍼하며 기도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우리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슬픈 일이 찾아올 때, 분노가 치밀은 일이 찾아올 때, 때로는 전혀 나에 대해 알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밀려올 때, 그때 무엇을 하는가? 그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요즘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하십니까? 때로는 지금 너무나 기쁘고 감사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어떤 문제가 참 슬프고 힘겨울 수도 있어요. 그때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 오늘 본문의 한나의 그 마음을 보면 참 놀라운 게, 이 엘리 제사장이 자신에 대해 전혀 인지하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그 엘리 제사장이 슬픈 여자라는 그 말을 들은 다음에 엘리가 뭐라고 말합니까? 17절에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한마디를 하나님의 응답으로 듣고 돌아갔어요. 그리고 근심하는 빛이 없었다라고 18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가 가졌던 믿음의 자세와 마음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고 오늘 본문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 찾아오는 여러 관계들, 지금 한나를 중심으로 세 사람이 등장하죠. 격분하게 하는 브닌나가 있고, 가장 친밀해야 될 엘가나 남편이 전혀 자신의 마음을 모른 채 이야기하고 있고, 심지어 기도하는 자리에 대제사장이 자신이 어떤 심정으로 울고 외치지도 못한 채 기도하고 있는데 그것을 잘 보지 못한 그 제사장이 곁에 있죠. 그런데 그는 기도의 응답으로 알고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돼요. 그게 이제 내일 본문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 여러분 이 시대를 바라볼 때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를 놓고 기도하는 그 눈물이 어찌 보면 한 시대를 위한 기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것이 한 시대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아가는 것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이 한 사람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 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한 시대의 역사를 만들어갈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개인의 기도를 넘어 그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와 역사를 세워가는 기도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 새벽에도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늘 기도로 하나님 앞에 세워져 가는, 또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